할렐루야! 오늘은 거룩한 구출작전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창세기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전쟁의 소식이 세상 여기저기에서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다들 자신들만의 명분을 주장하며 전쟁을 정당화하고 있지만 죄 없는 아이들과 무고한 시민들이 비참하게 죽어가고 있는데 무슨 명분이 정당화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은 점점 자기들의 이익을 위하여 사람의 목숨도 하찮게 여기는 그러한 무자비한 폭력의 세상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전쟁에 가득한 세상 속에서 거룩한 싸움을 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졌습니다. 롯이 선택한 세상은 소돔성이었습니다. 롯이 소돔성을 선택한 이유는 그곳에 도시 문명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거칠은 광야에서 살다가 도시 문명을 보니 그곳은 모든 것이 풍요롭고 편리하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살면 자신의 재산과 명예와 행복이 더 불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도시 안에는 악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전쟁이라고 하는 혹독한 시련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소돔성 북쪽에 있는 다섯 나라들이 연합을 해서 공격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소돔성을 함락시킨 후에 그 연합군들은 소돔성의 모든 시민들을 포로로 끌고 갔는데 롯과 그의 가족들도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롯은 세상의 부귀를 선택했다가 큰 고통을 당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거룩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롯이 포로로 끌려갔다라는 소식을 접한 아브라함은 집에서 훈련된 사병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추격하여 롯과 그의 가족 또 소돔성의 모든 시민들을 다 구출해 왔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다시 보시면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이 전쟁을 여호와의 거룩한 싸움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인간의 폭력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출해내는 싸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보이며 살아야 합니다. 전쟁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을 그 전쟁 속에서 구출하는 능력을 나타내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과 같이 전쟁에서 희생되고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전쟁터 속으로 끌려가고 있는 사람들을 되찾아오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영적인 전쟁에서 사탄의 포로가 되어 죽음으로 끌려가고 있는 자들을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거룩한 구출작전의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전쟁터에 있는 사람들을 구출해낼 수 있는 것일까요? 반전, 반핵 시위에 동참해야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전쟁터에 직접 들어가서 사람들을 구출해내야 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을 억지로 끌고 와서 예배당에 앉히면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힘으로는 전쟁을 멈추게 할 수도 없고 전쟁 중에 있는 무고한 사람들을 구출해낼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사탄에 끌려가는 그 영혼들을 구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할 수 있습니다. 이 기도는 미련하고 약한 방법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전쟁보다 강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손을 대시면 모든 것이 평화롭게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고작 삼백십팔 명의 사병을 데리고 갔습니다. 하지만 상대편의 연합군은 수십만 명의 대군들이 있었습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니 수많은 대적들도 모래성처럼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 전쟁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출해낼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여 전쟁터에서 한 사람이라도 더 구출해내는 거룩한 싸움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사탄의 포로가 되어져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고 섬김과 희생의 모습을 보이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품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룩한 구출작전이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적 싸움에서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두움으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또한 물리적인 전쟁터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두움의 세력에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전쟁터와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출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시는 능력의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구출작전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적 전쟁에 그치지 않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군사가 되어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안전하게 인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저들의 힘이 너를 압도해도, 저들의 힘이 내 숨을 조여도 너는 보리라. 기도의 능력을 내가 역전시키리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